질문이 너무 좋은데요. 욕심하고 욕망이라는 것은 인류의 산맥 같은 개념입니다. 동양에서는 보통 욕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또 서양에서는 욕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욕심과 욕망이야말로 문명 발달의 근원이다. 만약에 사람이 욕심이 없었다면 어떤 것도 건설하고 만들지 않았을 것이다. 코로나 때 우리가 욕심을 냈기 때문에 치료제를 개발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고통 없이 살겠다는 욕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코로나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욕심과 욕망은 취급주의 상품이다. 매우 다루는 걸 조심해야 된다. 첫 번째, 방향을 잘 잡아야 된다. 정말 저 자식을 무너뜨리고 내가 성공해야 되겠다 하고 욕심을 낼 경우에 그 사람을 파멸시키는 게 아니라 둘 다 파멸이 된다. 욕심과 욕망은 남을 웃게 해서 나도 웃겠다 하는 욕심을 낼 때는 방향을 굉장히 잘 잡을 건데, 나만 웃겠다고 방향을 잡을 경우에는 정말 추악한 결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욕심과 욕망은 취급주의에서 1번이 방향을 잘 잡아라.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너를 웃게 해서 나도 웃겠다 하는 것으로 방향을 잡아야 된다. 모든 종교 그리고 모든 문명이 지금까지 살아남은 것들은 누구를 미워하는 방향을 잡은 적이 없어요. 기독교, 불교, 오른쪽 뺨을 때리거든 왼쪽 뺨을 내주어라. 불교에서 자비 이렇게 이야기한 것은 너를 웃게 해서 나도 웃겠다 하는 마음이 방향이 정확하기 때문에 수천 년이 지나도 앞으로 수천 년 뒤에도 살아남을 건강한 욕심이고 욕망이다. 그래서 방향을 잘 잡는 게 첫 번째이고, 두 번째, 수준을 잘 맞춰야 된다. 과하면 과유불급이다. 욕심을 아예 안 내리는 것도 어리석지만, 안 내는 것도 어리석지만 욕심을 지나치게 내는 것도 어리석다. 그래서 저는 시소라고 생각하면 딱 좋은 것 같은데요. 욕심, 욕망이 한 시소에 한 자리에 있고 반대쪽에는 현실이 있어서 이것이 균형을 좀 잡는 게 필요하다. 욕심을 쉽게 말하면 대도 안 하는 걸 바라는 마음이 욕심이거든요. 자기의 능력은 요거밖에 안 되는데 너무나 큰 걸 바래요. 그 케이팝 스타를 할 때 박진영 씨가 이런 명언을 했죠. 너무 안타까운 것은 정말 가수 되고 싶은 마음은 이해되는데 가수 될 목소리를 안 가지고 왔다. 이것이 욕심이라는 거예요. 내 목소리도 좀 받쳐주고 그 뒤에 가수 되려는 마음도 있어야 현실과 욕심이 시소처럼 균형을 좀 맞춰야 된다는 거죠. 저의 스승님이 한국에서 지금까지 90년 사시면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제가 여쭤봤을 때 선생님이 이야기하더라고요. 내가 이대병원에 있을 때 그때 간호조무사로 있던 남자애들 한 7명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행복해. 왜요, 선생님? 그랬더니 걔들은 적당한 욕심만 부려.
의사 되겠다는 욕심도 아니고 큰 집을 사겠다는 욕심도 아니고 그냥 월급이 얼마 좀 올랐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어울려서 맛있는 삼겹살 구워 먹고 소풍 가고 그러면서 몇십 년을 사는데 과한 욕심을 전혀 부리지 않아. 그냥 자기 있는 자리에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소소한 것들을 서로 나누고 즐기면서 사는데, 내가 지금까지 수많은 한국 사람을 봤지만 그 7명처럼 행복한 사람들은 보지 못했어. 그 사람들이 바로 시소의 균형을 기가 막히게 잡고 있었던 사람이다 하는 것이죠. 자기만 행복해지겠다는 마음, 그것이 불행의 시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어떻게 잡는가, 그리고 내 능력과 비례해서 욕심을 가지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그런 욕심이 있어야, 사람의 욕심이 있어야지 또 욕심을 낼 분야라는 게 있잖아요. 바로 남을 웃게 하는 것, 그리고 나도 웃는 것, 이런 분야를 잘 잡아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걸로 욕심을 내는 것이야말로 나를 발전시키고 세상을 빛나게 하는 아주 특효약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나이가 들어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적당히 살려는 적당주의에 빠지지 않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나이가 든다는 것은 이제 몸은 약해지지만 정신은 빛나기 시작하는 시기 같거든요. 그 빛나는 정신, 그 좋은 머리 가지고 뭘 하느냐? 치열하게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 진짜 내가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치열하게 할 수 있는 때다. 왜냐? 누구도 방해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는 조직 속의 브랜드를 가지고 살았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흔히 내밀 명함이 없어요, 요즘. 그러면서 헛헛해하고 허전해 하잖아요. 근데 내밀 명함이 없어질 때 인간 명함을 내밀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조직에서 내가 아니라 나로서 나의 모습을 드러내려면 치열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적당하게 나하고 타협하는 자세를 지양해야 된다. 그러면 치열하게 나에 대한 불편감을 가지는 것, 그것이 나이 들어서 가장 필요한 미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책을 쓸 때 항상 제 책에 대해서 불편감을 가집니다. 다 쓰고 나서 아, 이 챕터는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다음 책에 쓸 때는 이렇게 한번 해야지, 다음에는 좀 더 생각해서 말해야지, 이러면서 자기에 대한 만족감과 적당하게 살려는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자기 성찰을 하면서 살아가려는 마음이야말로 우리를 몸은 나이가 들지만 마음은 점점 젊게 만드는 것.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가장 바람직한 모습은 회동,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의 동심에 찬 눈빛과 나이가 든 사람의 동심에 찬 눈빛은 일견 비슷해 보이지만 또 다른 것이다. 뭣도 모르는 애가 순수한 동심과 무엇인가를 충분히 치열히 살았을 때에 하얗고 투명하게 되는 그 맑은 눈빛은 정말 깊이가 하늘과 땅 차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눈빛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치열하게 나와 살아야지, 적당히 남 따라서 살고 적당히 타협하면서 살고 적당하게 다 그런 거 아니야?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다 그런 거 아니야? 원래 그런 거야. 이런 말로 사는 사람이야말로 20대지만 이미 80대인 것이고, 반대 마음으로 산다면 80대라도 20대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적당주의를 내 속에서 몰아낼 것, 이것이 나이 들었을 때 가장 필요한 미덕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죽을 때까지 재밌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고 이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는 삼림, 끌림, 쏠림, 그리고 뭐라고요? 열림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부디 걸림에 걸리지 마시고 끌림이 무엇인지, 그리고 열심히 쏠림하셔서 나중에 여유 있을 때 열림으로 세상과 편안하고 즐겁고 재밌게 사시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과 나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